안녕하세요, 꿈꾸는 요셉입니다. 오늘 만들 요리는 띠싼시엔입니다. 한국어로는 지삼선이라고 하고 한국인의 입맛에도 아주 아주 잘 맞는 음식입니다. 오늘 그걸 만들어 볼 거예요. 그래서 일단 시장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여기 시장은 왕징의 평가시장이라는 데예요. 한국인들이 아주 많이 가서 한국 재료들을 많이 팝니다. 제가 그래서 오늘은 중국어를 하지 않고 과연 한국어로도 물건을 살 수 있는지 한번 해볼게요. 자, 이제 시장에 왔어요. 왕징 평가시장. 어, 오랜만에 오네. 여기 아줌마 계시나? 你好，好久不见。
哎呦，好久不见，你要什么？
가지,
还这意思哟，大的小的，
가지 큰 거,
红个，这个好吧，嗯嗯，他们这几个？
큰 거? 오케이. 그리고 감자. 어, 님, 또 能听懂啊.
嗯，
감자 맛있는 거 세 개.
三个，行，四个，
可以,可以. 아, 오케이, 괜찮아요. 그 다음에 피망.
皮吗？
오, 피망. 와, 피망도 알아. 피망, 피망 두 개.
不给，
그리고 마늘.
买那干嘛那新的，干嘛呢？
깐마늘 말고.
嗯，刚子的特别好，自己干割的。
어? 그래? 손으로 직접 깠다고? 깐마늘 조금만 있으면 되는데?
啊，这个嘛可以，
조금만? 서비스 깐마늘.
嘿嘿嘿嘿，这样行吗？
어, 可以. 어, 오케이.
啊，
깻잎 얼마예요?
三块三块，
삼 원. 我介绍一下.
嗯，
여기 오시면 한국 사람들이 많이 와가지고 이런 고사리 같은 것도 있고. 와, 这个怎么吃?
炒凉拌不 沙律，嗯，
와, 这鲜的吧? 더덕도 있고 은행도 있고 묵도 있어요. 청포묵하고 도토리묵. 그 다음에
苦土叶苦土叶，맛있어요。
이거 뭐예요?
还有锅巴泥、苦土叶，嗯，辣椒叶，
쿠추이에? 알라자이에.
嗯，米那里，
오, 미나리도 있어.
嗯，行行行，看见了，八块，这个啥意思哈？
下次买。好吧，先结账啊。아, 우와, 한국어로 샀다.
妈呢？
微信.
十七，好了。
안녕히 계세요. 야채를 다 샀어요. 십칠 원 나왔으니까 한 이천팔백 원 정도. 일단 집으로 이동해서 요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재료 먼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감자, 가지, 피망. 피망만 넣으셔도 되는데 저는 집에 파프리카가 남아있어서 같이 쓰도록 하겠습니다. 마늘, 대파. 재료는 이렇게 끝이고요. 조미료는 간장, 라오초, 설탕, 소금, 전분, 치킨 파우더 정도 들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재료 손질을 시작해볼게요. 감자는 먹기 좋게 썰어주시면 돼요. 저는 적정한 두께로 해서 반달로 썰어줄게요. 다 쓴 감자는 물에 담가서 전분기를 조금 빼줍니다. 그 다음에 가지는 꼭다리를 따고 돌려 썰어줄게요. 삼각형 모양으로 썰어주시면 돼요. 다시 돌리고 약간 이런 식으로 나오면 됩니다. 가지는 따로 그릇에 담아주시고 피망하고 파프리카, 피망하고 파프리카는 한 입 크기로 아무렇게나 쓰셔도 돼요. 대파는 송송 썰어주시고 마늘은 꼭지를 따서 다져주세요.
다진 마늘은 파랑 같이 넣어주시고 재료 손질 끝! 감자는 끓는 물에 익혀줄 겁니다. 젓가락으로 찔렀을 때 들어갈 정도로 익혀주시면 돼요. 자, 익은 감자 넣어주시고 가지도 넣어주세요. 그리고 전분가루를 넣어서 묻혀줍니다. 전분가루는 살짝 입혀질 정도로만 넣고 버무려줍니다. 솥에 기름 붓고 튀겨줄 거예요. 불 켜고 기름 온도 백육십에서 백칠십 도 정도 올라오면 가지하고 감자 넣어주세요. 감자를 바로 튀겨도 되는데 왜 삶아줬냐? 감자를 안 삶으면은 기름에 감자 먼저 넣고 시간차를 두고 가지를 따로 넣어야 되는데 초보자분들은 같이 넣으면 편하니까 감자를 미리 삶았어요. 이제 이렇게 하면은 색깔만 노릇하게 입혀지면 바로 꺼내시면 돼요. 가지하고 감자가 어느 정도 노릇해지면 마지막으로 피망을 넣어줍니다. 그리고 한 십 초에서 십오 초 정도만 같이 익혀주세요. 다 됐어요. 요걸 건져줄 거예요. 이제 바로 요리 들어가요. 불 켜고 기름 조금 넣고 파하고 마늘 볶아주세요. 파하고 마늘 다 볶아지면 물 백오십 밀리리터 넣고 간을 해줍니다. 간장 세 개, 설탕 두 개, 치킨파우더 톡톡, 그다음에 노추 색깔 간장으로 색깔 좀 맞춰주시고 끓여줍니다. 간을 한번 봐주세요. 맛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다 전분물 살짝 걸쭉하게 이 정도 농도 나오도록, 마지막으로 식용유 한 한 숟가락 반 정도 넣어주시면 색깔이 더 예쁘게 입혀져요. 다 됐으면 여기다가 이제 야채 다 넣고 버무려 주기만 하면 끝! 동북음식 띠산시엔이 완성되었습니다. 이제 먹자. 여러분, 거짓말이 아니고 이거 진짜 맛있어요. 제가 만들었지만 진짜 너무 맛있어요. 그대로만 만드시면 정말 맛있게 드실 것 같아요. 소스도 너무 맛있고 이 가지의 식감과 감자, 피망까지 너무 맛있어요. 여러분, 이 띠싼시엔이라는 요리는 동북 요리예요. 보통 동북 삼성 이러시죠. 흑룡강성, 리아오닝성, 길림성 이렇게 해서 동북 삼성이라고 해요. 아무튼 동북이 우리나라랑 제일 가깝다고 보시면 돼요. 문화도 좀 비슷한 것 같고, 그래서 중국 음식 못 드시는 분들도 동북 음식은 되게 잘 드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무튼 이 지삼선은 땅에서 나는 세 가지 재료를 이용한 요리라는 뜻이에요. 그 세 가지가 뭐냐면 감자, 가지, 피망. 이 세 가지를 가지고 그 각자의 야채의 식감들과 맛을 살려서 만드는 요리인데 진짜 너무 맛있네요. 오늘은 지삼선을 만들어봤습니다. 전 이젠 저녁 먹을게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